여기가 천제연 폭포 제1폭포입니다. 천제연 폭포에는 1, 2, 3폭포가 있는데, 입구에서 들어와서 약 한 100m 정도만 들어오면 1폭포를 이렇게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. 1폭포는 물줄기가 하나로 해가 좀 약하게 내려오네요. 2폭포는 좀 세다고 하는데, 요 촬영을 하고 나서 2폭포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1폭포는 생각보다는 물이 적고 높이도 조금 낮은 것 같습니다. 곧 2폭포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여기는 제주 서귀포 천제연 폭포입니다. 천지연 아니고요, 천제연 폭포가 되겠습니다. 잠시 한 5초, 10초 정도 감상해 보실까요? 물이 한 곳으로만 떨어지네요. 여기는 지금 제주 서귀포 천제연 폭포, 천지연 폭포 아닙니다. 천제연 폭포. 좀 전에 1폭포를 봤고 2폭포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2폭포 위에 3폭포가 있고요. 폭포가 3개가 있습니다. 길은 별 어렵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제2폭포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사람들이 많은데요. 여기는 천제연 폭포, 천지연 폭포 아닙니다. 천제연 폭포 제2폭포입니다. 좀 전에 1폭포 보셨죠? 2폭포는 보니까 줄기가 큰 줄기가 3개고, 잠시 감상해 보겠습니다. 야, 여기 3폭포까지 있는데, 시원하지요? 오늘 뭐 비도 엄청 오고 합니다. 예. 여기 오는 길 쪽으로 한번 카메라를 돌려볼까요? 이쪽으로 돌리면은, 예, 관광객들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좌측으로 돌리면 역시 여행을 오신 분들. 여기는 제주 서귀포 천제연 폭포입니다. 천제연 제2폭포. 보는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시원한데요. 그렇죠? 잠시 감상해 보시죠. 지나면은 여기 선임교라는 이 높은 다리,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다리를 한번 걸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주변에 경치도 좋고 물도 맑고 아주 좋습니다. 곧 여기 위에가 이제 제3폭포인데 계단이 높고 조금 경사가 가파르다고 합니다. 여기가 제주도 중문 천제연 폭포가 되겠습니다. 이 폭포에서 약 한 200m 정도? 200m 정도 올라오면은 여기 선임교라는 다리가 있습니다.
이제 제3폭포, 천제연 제3폭포를 향해서 걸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 계단이 상당히 많아요. 여기 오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올라가는 계단보다는 내려가는 계단이 <laughs> 훨씬 많습니다. 그러니까 갈 때는 별 어려움이 없는데 올 때는 <laughs> 어려움이 좀 더 있습니다. 여기 이 폭포에서 한 15분 내지 20분 정도 오면 돼요. 여기 천제연 폭포, 천지연 아닙니다. 천제연 폭포 1, 2, 3 세 개가 있는데 지금 제3폭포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1, 2, 3폭포 특징이 있네요. 3폭포는 다 합쳐져 가지고 이렇게 세게 좀 내리고, 2폭포는 이게 줄기로 해가지고 세 줄기로 나눠져 있습니다. 그리고 1폭포는 조금 물줄기가 약해요. 물이 내려오는 양도 적고. 여기 제주 서귀포 제3폭포 가장 높은 데 있는 3폭포입니다. 여러분들 기회 되시면은 꼭 한번 와보세요. 오늘 지금 비도 오고 해가지고 더 오히려 물이 좀 세고 그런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